그래서 다음 주 어, 가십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요즘 뮌헨에서 양들이 와서 일대일하고 그런 말씀 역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수고를 많이 하시는데 뜨겁게 환영해 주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새해 말씀 끝났고요. 저희들이 다음 주부터는 사도행전 말씀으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사도행전 말씀을 하나님께서 새롭게 주시도록 어, 기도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오후 두 시에는 어, 요절 심포지움이 있습니다. 어, 시간 맞춰서 잘 모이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어디 가시면 안 돼요. 다 오셔서 어, 같이 듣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보고 배우고 그러면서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가지면은 좋겠습니다. 그리고 그 끝나고 난 다음에는 간단하게 재정보고도 좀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학생 수양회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. 이제 한 두 주 정도 남아 있습니다. 어, 그 강사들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주세요. 어, 일 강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. 우리 에베소 이 장 말씀을 우리 관악 삼부의 김여호수아 목자님이 전해주십니다. 어, 기대가 되는 강의예요. 여호수아 목자님은 어, 한국의 빌리그라함이다. 이런, 이런 별명이 있습니다. <laughs> 나는 안 들어봤는데 <laughs> 그런 별명이 있어요. 근데 언젠가 스텝 수양회 때도 아주 아주 뜨겁게 잘 전했어요. 근데 이번에 음, 제가 부탁을 하니까 하겠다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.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. 이 강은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. 사무엘상 이 절, 이 장 삼 장 말씀. 이거는 이여호수아. 네. 그래서 한양센터의 여호수아 목자님이 전하시고, 삼 강은 약한 데서 강하여짐이라. 우리 김, 원촌센터의 김승호 목자님. 그 여름 수양회 때 특강하신 분 있죠? 네, 그 목자님이십니다. 아주 강의를 잘하세요. 그리고 사 강은 예수의 마음을 품어라. 빌립보서 이 장 말씀으로 정여호수아. 이번에는 여호수아의, 여호수아가 득세를 하는 그런 수양회가 되겠습니다. 어, 그래서 강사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. 또 특강이 두 개 있는데 하나는 우리 파블로 선교사님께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, 어, 간증과 또 선교, 그래서 여러 가지 배우신 분도 강의해 주시겠습니다. 그리고 또 경상도가 복음화율이 가장 낮은데 어, 경상도 복음화율이 어떤가, 또 어떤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가 또 연구해서 우리 인재센터의 김요한 목자님께서 어, 전해주시겠습니다. 어, 기대를 가지고요, 많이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외에 또 life testimony 발표도 있고 어, 장기자랑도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거제도 해금강과 태종대, 통영 이렇게 남해를 투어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름다운 경치도 보면서 하나님 말씀도 깊이 받는 그런 어, 수양회가 될 수 있도록 어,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리 섬기는 목자님들이 몇 분 계신데, 그래서 기도를 목자님들이, 스태프 목자님들이 잘 섬겨주, 섬기도록 기도해 주시고, 또 제가 책임자입니다. 저를 위해서 어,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방학 동안에 음, 그 학생들은 말씀 공부를 하고 있죠. 지금 예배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 잘 배울 수 있도록 정말 중요한 겁니다. 어, 시간을 내서 다 참석해서 배우고 어, 그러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계속해서 방학 동안에 어, 하나님 말씀 깊이 배울 수 있도록, 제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대입과 또 우리 기도가 필요하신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, 그리고 저와 인원 사모님은 이번 주에 인도네시아에서 있는 아시아 지부장 수양회를 초대받아서 가게 됐습니다. 가서 선교사님들 만나고 기도하고 올 수 있도록. 갔다 와서는 어 이제 결혼식 주례를 해야 되고, 그 다음에는 학생 수양회를 섬겨야 되고, 끝나자마자 중남미 에콰도르를 또 제가 또 가야 돼요. 아주 냉탕 온탕 왔다 갔다 거리면서 할 일이 아주 많아졌습니다. 건강하게 그걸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김현유 목자님께서 지난번에 우리 목자님들이 그 부진상 때 어, 조문해 주신 거에 감사해서 음료수를 저 뒤에 내셨습니다. 어, 그, 그 어머님, 동생, 음, 어, 예수님 믿으실 수 있도록 가정 복음화를 위해서 각별히 기도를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일어서서 주기도문 찬양하고 마치겠습니다. 하늘에 계신 아버지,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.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. 대개 주의 나라 주의 자, 기도하겠습니다. 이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무한하시고 극진 영원 불변하는 자비와 성령 하나님의 내주 교통 감동 감화 위로하심이 오늘 새해 첫날 주일을 맞이하여 주 앞에 나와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며 예수를 바라보자 하는 이 말씀을 따라 한 해의 방향을 잡고 또 믿음으로 아멘하며 믿음의 경주를 하고자 한 당신의 자녀들과 그 가족 위에 지금 이 시간에도 세계 선교 일선 곳곳에서 예수님을 증거하기에 온 힘을 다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과 그 가족 위에 그리고 그 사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